뇌졸중, 우리 사회에 숨겨진 위협. 최근 뇌졸중 환자가 급격히 늘고 있다는 통계는 우리를 더욱 불안하게 만듭니다. 심근경색이 10만 명당 약 43명꼴인데 반해 뇌졸중은 무려 200명을 넘어 230명 이상의 이환율을 보이고 있죠. 뇌출혈과 뇌경색을 아우르는 뇌졸중은 특히 뇌출혈의 경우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치면 뇌사나 식물인간으로 이어질 수 있어 환자뿐 아니라 보호자들의 삶까지 뿌리째 흔들어 놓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물론 재활치료를 통해 기적처럼 기능을 회복하고 일상생활로 돌아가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럴 때는 재활치료의 효과와 보람을 절실히 느끼지만 만약 식물인간 상태로 누워 배변까지 받아내야 하는 상황이 되면 한 가정 전체의 삶의 질이 곤두박질 치는 건 불보듯 뻔한 일이죠. 그래서 우리는 뇌졸중이 얼마나 무서운 질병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이제 뇌혈관이 터지기 직전에 보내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신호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 당장 병원에 가세요. 1. 가장 대표적인 증상, 반신마비. 몸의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마비되는 증상입니다. 우리 뇌의 신경은 뇌간에서 교차하여 반대편 신체를 관장하기 때문에 우뇌의 뇌출혈이나 뇌경색이 발생하면 왼쪽 반신마비가, 좌뇌에 문제가 생기면 오른쪽 반신마비가 오게 됩니다. 팔다리에 힘이 완전히 빠져들지 못하는 경우도 있지만 힘은 들어가는데 살짝 처지거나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가진단법, 가족 중에 뇌졸중이 의심된다면 이렇게 확인해 보세요. 두 팔을 완전히 들고 눈을 감은 채 5초 정도 버텨보라고 했을 때 한쪽 팔이 스르륵 떨어진다면 이는 힘이 빠지는 증상으로 즉시 응급실로 와야 하는 매우 위험한 신호입니다. 2. 언어 및 구강 문제. 언어마비는 매우 흔한 증상입니다. 혀나 구강 안쪽의 움직임이 저하되면서 말이 잘 안 나오거나 뭉개지는 현상이 나타나죠. 예를 들어 주소를 말해보라고 했을 때 근처처럼 어눌하게 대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뇌경색이 혀 쪽 신경에 영향을 미쳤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증상입니다. 또한 입술 움직임이 부자연스러워 물을 마시다가 흘리거나 침을 흘리는 것도 반신마비와 함께 나타날 수 있는 중요한 뇌졸중 신호 중 하나입니다. 3. 시야 및 시각장애. 뇌의 손상된 위치에 따라 다양한 증상이 나타나는데 후두엽처럼 시야를 담당하는 쪽에 문제가 생기면 시야 장애나 시각 장애가 올 수 있습니다.
4. 구토 및 어지럼증. 소뇌 경색이 발생하면 계속해서 구토를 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단순히 체했다고 생각하거나 다른 마비 증상이 없다고 해서 구토나 어지럼증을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즉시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봐야 합니다. 갑자기 심하게 빙빙 도는 어지럼증은 이석증 같은 말초성 현훈, 기 문제, 이 약 70%를 차지하지만 소뇌 경색이나 소뇌 출혈로 인한 어지럼증이 20% 정도 됩니다. 나머지 10%는 부정맥 같은 심장 문제로 인해 발생하기도 하므로 원인을 정확히 찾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5. 의식장애 및 성격 변화. 최근에는 호흡과 심장 박동을 관장하는 뇌간의 뇌경색이 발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때는 반신마비보다는 의식장애와 같은 증상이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드물지만 전두엽의 혈관, ACA, 이 막히면 성격 변화가 찾아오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저혈당인 줄 알고 소리를 지르거나 화를 내는 등의 행동을 보이다가 나중에 알고 보니 전두엽의 뇌경색이나 뇌출혈이 발생했던 경우도 있습니다. 6. 극심한 두통. 드라마처럼 소리를 지른다고 다 뇌출혈은 아니지만 갑자기 극심한 두통을 호소하며 머리 안에서 번개가 치는 듯 천둥 치는 듯 찢어지는 느낌이 든다면 매우 위험한 신호입니다. 이는 뇌혈관 기형이나 뇌동맥류가 터져 지주막하 출혈이 발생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두통과 함께 한쪽 반신마비가 동반된다면 대뇌출혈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의료 대란 속 뇌졸중 골든타임을 놓치는 안타까운 상황. 과거에는 뇌혈관을 뚫는 방법이 정맥을 통한 혈전용해제 투여밖에 없어 3시간 이내 치료만이 가능했습니다. 진찰 시간까지 포함하면 2시간 이내에 응급실에 도착해야 하는 매우 촉박한 시간이었죠. 하지만 최근에는 신경외과 선생님들의 혈관 시술 덕분에 상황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심근경색 시술처럼 다리 동맥을 통해 뇌혈관을 직접 뚫어주고 넓혀주는 시술이 가능해지면서 최대 4시간 반에서 6시간까지도 시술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의료 대란 상황에서는 이러한 골든 타임을 놓치는 안타까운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중증 환자일수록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하는 현실이 계속되고 있죠. 얼마 전 겪었던 한 안타까운 사례가 기억납니다. 60대 남성 환자분이 팔의 마비감을 느끼고 근처 응급실을 찾았습니다. 처음에는 의식이 명료했고 CT 촬영 결과 작은 뇌출혈이 확인되었죠. 하지만 해당 병원에서는 뇌출혈을 치료할 수 없어 중환자실과 신경외과 수술이 가능한 병원을 찾아 전원을 시도했습니다.
몇 시간 동안 여러 병원에 연락을 돌렸지만 받아줄 곳이 없었고, 결국 2시간 넘게 떨어진 저희 병원으로 이송되기까지 무려 2시간 반이 더 걸렸습니다. 환자분이 도착했을 때 처음 들었던 이야기와는 전혀 다른 상태였습니다. 의식은 완전히 혼미해졌고 호흡조차 스스로 할 수 없었으며 동공 반응도 현저히 떨어져 있었습니다. 다시 CT를 찍어보니 기존 뇌출혈 부위 바로 옆에 또 다른 뇌출혈이 발생해 뇌가 반대쪽으로 밀릴 정도로 상태가 심각해져 있었죠. 자가 호흡이 불가능한 지경에 이른 것입니다. 뇌출혈 양이 너무 많아 시술조차 불가능했고 결국 보호자분들은 적극적인 치료를 포기하고 뇌압 조절만 하는 방향으로 결정했습니다. 뇌졸중 환자는 한쪽 마비 증상이 나타나는 즉시 신경외과로 의뢰할 정도로 빠른 대처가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골든 타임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뇌출혈 양이 너무 많거나 잠자는 중 발생해 바로 조치할 수 없었거나 혼자 있어 뒤늦게 발견되거나 보호자의 인식이 부족해 주말에 늦지막이 병원을 찾은 경우 등 환자가 적절한 처치를 받지 못하고 골든 타임을 지나치는 안타까운 상황들이 끊이지 않습니다. 결국 이런 환자들은 재활치료로 넘어가야 하는데 지방 응급실에서 근무하면서 이런 사례들을 너무나 자주 접하고 있어 마음이 아픕니다. 이것만 바꿔도 뇌졸중 위험 확 줄어듭니다. 1. 규칙적인 운동으로 혈행 개선. 뇌졸중 위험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개선하고 특히 규칙적인 운동으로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혈관에 염증이 생기거나 노폐물이 떠다녀도 활발한 혈액순환이 이루어지면 이러한 문제들이 잘 넘어갈 수 있거든요. 운동 시 심박수를 정상 수치의 1.5배 이상, 젊은 사람 기준으로 분당 150회 정도까지 올릴 수 있도록 최소 하루 한 번은 몸을 움직여야 합니다. 저는 운동할 시간을 따로 내기 어려울 때 환자 없는 틈을 타 방에서 혼자 스쿼트를 합니다. 100개를 한 번에 다 하지 못해도 50개, 40개, 30개씩으로 나누어 채우고 팔굽혀펴기도 같은 방식으로 100개를 채우죠. 이처럼 자신의 몸에 맞는 운동을 꾸준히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숨이 찰 정도로 빠르게 걷는 파워워킹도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특히 8,000보 정도 빠르게 걸으면 등에 땀이 나고 맥박이 빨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계단 오르기도 강력히 추천합니다. 2. 스트레스 관리와 마음의 이완. 우리에게 늘 노출되어 있는 또 다른 위험 요인은 바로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가 심해지면 교감신경이 항진되어 혈관이 수축하고 혈관 질환의 위험성이 크게 높아지죠.
스트레스 호르몬이 계속 분비되면 혈관이 막힐 확률이 더욱 올라갑니다. 따라서 스트레스 상황을 겪었다면 최대한 빨리 마음을 이완시켜야 합니다. 1시간 동안 긴장된 상태로 일했다면 최소 10분 정도는 꼭 쉬어주세요. 사실 스트레스는 외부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의 문제입니다. 누군가 불쾌한 말을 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래, 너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하지만 나는 그런 말에 흔들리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며 편안하게 흘려넘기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상사의 잔소리도 걔가 짖는구나, 나는 신경 쓰지 않아 하는 식으로 받아들이면 스트레스가 되지 않습니다. 스트레스는 마치 호랑이에게 쫓기는 사슴이나 토끼의 긴장 상태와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풀을 뜯거나 소화, 배설 기능이 제대로 작동할 리 없죠. 모든 기능이 멈춘 채 극도로 긴장하고 동공을 키우며 도망갈 채비를 하는 상태가 됩니다. 특히 직장인들이 이런 스트레스에 많이 노출되어 있는데 몸의 소화 기능, 면역 기능, 배설 기능, 생식 기능 등이 원활해지려면 반드시 스트레스를 이완시켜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내 몸을 이완시키는 시간을 확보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업무 중에는 긴장하더라도 업무가 끝난 후에는 반드시 마음을 편안하게 이완시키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3. 명상으로 뇌를 쉬게 하자. 제가 강력히 추천하는 방법은 바로 명상입니다. 명상은 천천히 호흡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45초 정도 시간을 들여 숨을 깊이 들이쉬고 잠시 멈췄다가 57초 정도에 걸쳐 천천히 내쉽니다. 그리고 코끝으로 들어오고 나가는 바람의 감각에 집중하며 다른 생각들을 잠시 내려놓는 것이 명상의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저는 이 방법으로 여러 가지 건강 문제들을 해결했습니다. 응급실 근무로 인한 스트레스로 십이지장 궤양 통증이 심했지만 명상을 통해 많이 완화되었고 지금은 완치 상태입니다. 또한 근무 후 아침에 집에 와도 밝은 빛 때문에 잠이 오지 않을 때 명상을 하면 잠들지 못하더라도 뇌를 충분히 쉬게 할 수 있었고 자연스럽게 깊은 잠에 빠져드는 효과도 경험했습니다. 직장이나 학교에서 스트레스 받는 분들도 하루 10분 정도만이라도 마음 편안히 명상할 시간을 가져보시길 강력히 추천합니다. 4. 생체 리듬 관리. 야간 근무에 대한 경고. 야간에 일해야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이 과도한 피로와 휴식 부족, 밤샘 스트레스 호르몬에 노출되고 야식까지 먹다 보면 혈압이 오르고 몸이 계속 나빠지는 악순환에 빠지기 쉽습니다. 우리 몸에는 24에서 25시간 주기의 서카디안 리듬이 있어 세로토닌과 멜라토닌 균형을 통해 신진대사를 조절합니다.
그런데 야간 근무나 밤샘 습관은 이 서카디안 리듬을 깨뜨리는 주된 원인이 됩니다. WHO가 야간 근무를 2군 발암물질로 분류할 정도이니 얼마나 위험한지 아시겠죠? 따라서 야간 근무자는 명상 등을 통해 중간중간 휴식 시간을 확보하고 근무 후에는 밤처럼 충분히 잠을 자야 합니다. 낮이 되었다고 해서 바로 활동을 시작하려 수면을 박탈하는 행동은 피해야 합니다. 근무가 끝난 후에는 충분한 시간을 자고 다음 날 근무는 가급적 뒤로 미룰 수 있다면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Day evening evening night와 같이 시간 단위로 미뤄지는 근무 스케줄이 바람직하죠. 며칠 연속으로 야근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하루 야근했다면 최소한 이틀 이상 쉬면서 서카디안 리듬이 정상으로 돌아올 시간을 확보해야 합니다. 5. 흡연과 음주는 절대 금물. 흡연과 음주는 혈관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담배와 술의 유해 물질들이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관 내벽에 손상을 입힌다는 사실은 너무나 잘 알려져 있죠. 특히 심혈관 및 뇌혈관 질환은 새벽에 많이 발생하는데 새벽에 분비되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혈관을 수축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때 담배를 피우면 혈관 수축이 더욱 심해져 위험성이 배가 됩니다. 따라서 금연은 절대 금물이며 특히 흉통, 어지럼증, 혹은 잠시 왔다가 사라진 반신마비와 같은 위험한 증상을 경험했다면 즉시 담배를 끊고 병원을 찾아 확인해야 합니다.